초원길과 비단길. 유라시아 대륙을 동서로 이어준 길은 역사적으로 크게 초원길, 비단길, 바닷길 세 가지가 있었다. 통합적인 바닷길은 16세기 서유럽인들에 의해 개척된다. 이 중에서 최초로 등장한 길은 바로 초원길이었고, 그 다음이 비단길, 즉 실크로드, 마지막에 바닷길이 등장하게 된다. 이러한 길들을 통해서 인간, 물자, 정보가 동서로, 서에서 동으로 이동했다. 그러면서 그 세 가지의 흐름은 곧 권력을 창출했고, 길을 장악한 세력들은 세계적인 패권국으로 발돋움하게 되었다. 구석기 시대부터 활용되었던 초원길을 차지했던 세력은 유목민족들이었다. 반면 농경민족들은 초원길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었던지라 유목민족들보다 인간, 물자, 정보의 흐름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었다. 실제로 청동기와 철기를 비롯해 각종 문물과 기술 등은 초원길을 장악한 유목민족에 의해 농경민족으로 전파가 된 경우가 많았다. 따라서 고대시대만 해도 유목민족들은 농경민족보다 우위에 있을 수 있었다. 예컨대 중원을 통일한 한나라의 유방도 북방의 흉노족만큼은 감당할 수 없어 굴욕적인 강화조약을 맺어야만 했다. 매년 쌀 비단 그리고 예쁜 공주 드릴게요. 그러다가 기원전 2세기 중국이 비단길을 개척하게 되면서부터 농경민족이 유목민족에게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기 시작한다. 한무제, 에헴, 이게 다 내 덕이지. 하지만 여전히 유목민족들은 무시할 수 없는 위력을 발휘했으니 농경민족뿐만 아니라 유목민족 또한 비단길로부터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이다. 때문에 비단길 시대에서는 농경민족이 우위에 서 있는 상황일지라도 조금만 방심하면 유목민족들에게 호되게 얻어맞는 등의 상황을 종종 연출하게 된다. 구대륙의 중세시대는 기본적으로 이런 구도였다. 반면 길에서 멀리 떨어진 민족들은 문명의 혜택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어서 역사의 비주류가 될 수밖에 없었는데, 15세기까지 서유럽과 일본이 세계사의 변방으로만 머물러야 했던 것도 바로 이런 이유에서였다. 초원길과 비단길 그 어느 쪽에도 제대로 접근할 수 없었고, 그러다 보니 세계사의 비주류로 내몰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서유럽 바닷길을 개척하다. 일본은 그렇다 쳐도 서유럽이 세계사의 변방이었다고. 사실 그랬다.
다만 서유럽은 로마 문명의 영향으로 고대로부터 기술 수준은 높게 유지했다. 석조 건축물, 포장도로, 수레, 복층가옥 등을 놓고 보자면 동양의 19세기 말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왔다. 하지만 서유럽이 세계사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다른 대륙보다 우위에 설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는 16세기 시작되는 대항해 시대로 그 이전에는 동로마나 중동 지역보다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있었다. 그랬던 이유는 길에서 소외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길에서 멀리 떨어졌기 때문에 서유럽은 발달된 문명을 접할 기회가 비교적 적었다. 예를 들면 화약, 나침반, 종이와 같은 신문물들은 모두 중국을 거쳐 이슬람을 통해 수백 년이 지나서야 서유럽에 전래된다. 종이의 전파는 중국보다 1000년, 중동보다 300년 뒤처진다. 서유럽은 이 같은 한계를 극복하고자 아시아의 동쪽과 교류를 모색해보았지만 그때마다 번번이 이슬람과 이탈리아 상인들에게 제지를 당해야만 했다. 이슬람과 이탈리아 상인들은 무역으로 인한 중개 차익을 빼앗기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베네치아 상인은 동유럽 근처라고 볼 수 있고 제노바는 남유럽이다. 하지만 뜻밖에도 12, 13세기의 십자군 전쟁을 통해 서유럽은 이슬람 세계를 통해 화약, 나침반, 항해술 등 선진 문물을 접하게 된다. 전쟁을 하다 보면 포로로 상대방을 사로잡게 되는데 그런 포로들 중에는 당연히 솜씨 좋은 장인도 섞여있기 마련이다. 이후 유럽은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곧 르네상스 시대가 도래한다. 그리고 안에서 넘치면 밖으로 흐르는 법이다. 서유럽인들은 축적된 에너지를 곧 밖으로 쏟아내는데 이때 에너지를 쏟아붓기에는 비단길이 너무 멀었다. 때문에 새로운 길을 직접 만들고자 했으니 그게 바로 바닷길이다. 15세기 후반과 16세기 초반 지구촌 곳곳에서는 바닷길이 만들어진다. 1492년 콜럼버스는 대서양을 횡단하며 유럽과 아메리카 대륙 간의 바닷길을 개척하고 1498년 바스코 다 가마는 아프리카 최남단의 희망봉을 돌면서 유럽, 아프리카, 인도의 바닷길을 개척한다. 그런가 하면 1522년 마젤란은 드디어 세계 일주를 하며 아메리카, 태평양, 아시아를 잇는 거대한 바닷길을 개척한다.